아, 다행이죠. 어, 그 정도? 뒤풀이 안 갈 끼가.
좀 생각 중인데.
가서 친해지라.
아니, 왜냐면 내가 일이 있어가지고.
무슨 일? 나 있다, 오늘. 아,
그래서 전 좀 술 많이 마셔가지고.
어제 싸웠노?
엊그제 안 어?
대판 싸웠지?
아니, 싸운 건 아니고 그냥.
오빠 족같아요 하더니. 원래 이런 거 다 넘어간다 그래.
아무튼 그래서 좀.
아, 이런 거 해야 된다니까 공 따라. 아니 아니 이거 요거요 요거요.
음,
요거 잡고 왔다 갔다 하라고. 그래.
아,
아, 아주 보기 좋아. 예, 공 따라서 왔다 갔다 하래. 야, 진짜 저분 진짜 잘하네.
음, 잘하더라.
맞지?
진짜 잘하더라.
어, 너무 씩씩하지 말고. 나온나 봐. 아. 니네 촬영도 못 해갖고 뭐 해먹고 사노니?
나갈란다, 씨발. 이러려고 불렀나?
그래서 오늘 니 2호 골이다 이가 지금까지.
그렇지. 두 경기 요꼬리가. 아, 근데 그러니까 세 번째였나? 그 두 번째 너 마지막 있다, 이가.
응.
그거를 진짜 넣었어요. 첫 번째 골은 사실 못 넣어도 약간 나도 옵사이드 긴가민가 했거든.
근데 두 번째 골은 진짜 나 딱 뒤에서 봤을 때 궤적이 딱 존나 들어갔다 싶대.
안 불어서 강. 어.
근데 막으셨다며.
맞고 들어간 줄 알았는데. 어, 손에 맞았다.
그게 더 대단하네.
반응하시더라, 아예.
난 안 맞은 줄 알았는데 아예.
내가 니어 포스트로 차지, far post로 차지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다리도 좀 넓어 보였고 근데 다리 넣었다고 괜히 이게 풋살이랑 축구가 다른 게 뭐냐면은 내가 한 요새 축구 많이 차면서 느끼는 건데 풋살은 그러니까 좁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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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뭐라 해야 되지, 무게중심이 앞에 안 쏠려 있어. 그러니까 많이 안 뛰어도 되니까 그러니까 정적으로 약간 움직이면서 보고 주고 보고 주고 이렇게 천천히 플레이가 내 스스로 통제가 가능한데 큰 축구는 그게 안 되고 무게중심 항상 앞으로 쏠려 있어가지고 내가 볼터치도 불어나오고 그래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체력을 많이 길러야겠다.
맞아. 응, 응, 응.
그러니까 근력, 하체 근력 뭐 이런 거 존나 좀 중요한 것 같아.
나는 오늘 다리가 너무 무겁던데. 안 넣, 아, 이걸 미룬 게 아니고 내가.
응.
아, 이거 씨발 머리로 잡았다 싶은데, 아, 몸이 안 가대, 오늘따라. 그거 있다, 이가. 아니, 뛰어가서 잡았다 했는데, 아, 모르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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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몸이 너무 안 따라주네. 다리가 존나 뭔가 무겁다, 그냥. 뻗을 때.
뭐 했노? 전날에.
뭘, 어제 아무것도 안 했다. 그래서 12시 되자마자 잤다.
그래, 축구하기 전날에 일찍 자야지.
어제 그냥 핫도그랑 치킨 너겟 먹고 바로 잤다.
그게 화근이네. 기름기를 먹어.
그 씨발 경기 5시인데.
<laughs> 저녁?
어제 밤에 먹은 건데.
아,
먹고 잤다니까.
밤에.
아침에 일어나서 고등어 조림에 밥 먹고. 끝인데, 그게.
물 한 입만. 아리가또.
그래. 또 고민이란다. 뭐라 해야 되지? 그래서 좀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뭔가 큰 축은 항상 하면 그런 느낌이야. 내가 가진 거에 절반 정도밖에 못 보여주는 느낌. 그래서 항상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는데 그냥 바쁘지.
이제
그렇다고 헬스는 하기 싫고 헬스가 문제는 또 아닌 것 같고요. 그냥 그래서 그냥 큰 축을 많이 차면은 해결되겠지.
나 그럴 줄 알았네.
안 되나? <laughs>
실력은 내 체력은 진짜 안 되는 것 같더라.
담배 펴서 그런가 이제.
담배 안 핀지 내 2주 넘었다.
2주 갖고 있어. 씨발 두 달도 아니고 2주 갖고야.
야, 안 피는 자도 힘들어 죽는데. 아니, 체력 가지고 뭐라 하길래.
뭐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스스로도 난 그렇게 느끼는 거야.
아니, 이게 많이 뛰는 거랑 체력이랑 존나 다르다.
체력이랑 달라.
근지구력이 없다, 이거 일단은.
아 그래, 근지구력이 좀 중요한 느낌.
일단 많이 뛰려면 하체 근육이 필요한데 근지구력이 딸린데 어찌 많이 뛰노. 다리 그 전에 뻗어빌걸.
그렇다고 헬스는 하기 싫고.
와, 여기 전망 지기네.
헬스하기, 여기 좋다. 헬스하기 싫으면 그거라도 해라. 계단 오르락 내리락이라도 해라.
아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난 축구 재밌으려고 하는데 뭔가 그렇게 하면 주객이 전도된 느낌이어가지고.
응. 아니 뭐 네가 체력 길러야 된다 생각하면 주객 정도까지는 아니지. 그냥 축구를 더 재밌게 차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아, 그래서 안 그래도 요새 그냥 살도 뺄 겸 해가지고 날 덥다 이가 수영할까 생각 중이다.
응.
수영.
수영이 좋지. 수영하면 체력은 진짜 빨리 기를걸.
야,
유산소 10유산소다 얘가. 응.
와비엠이 수영 다니신다대? 부서에서?
응.
오, 나이스 패스. 어, 빠르시다.
군인 두 분이 잘하는 것 같던데.
그래서 수영 배울까 생각 중인데 원래 오늘 수영 딱 배우러 가려고 그랬는데
응.
스쿼시나 다시 해라.
그거 배워라. 전투 수영 배워라.
전투 수영이
해병대 캠프 가면 가르쳐준다.
해병무새고 씨발.
조현우가 찬다고? 바로 바로 때릴 것 같은데?
너무 무각인데. 형님은 감는 것보다 직선인데.
잘 줬는데?
어우, 부드럽게 좋네 그래도.
잘 찍었는데. 다 잘하시더라 근데.
아, 음.
단대 에이스들이 모았었다고 옛날에? 그런 실력 답네.
4년 우승이다.
공격수가
미쳤다.
내 쪽은 30살이 아니던데.
내 쪽도 아니다. 내 쪽에
내 쪽은 와꾸가 30살이 아니라 내보다 젊어 보이던데. <laughs> 개 잘생겼던데.
내 쪽에 계시면 해트트릭 했다 이거.
내 쪽 그리즈만인 줄 알았다.
말 다 했지.
존나 잘생겼더라. 파울 존나 밀었다 그냥.
아, 근데 그 사람이 연락한 사람인 것 같다. 내가 봤을 때도.
어!
내가 연락한 사람 경기 존나 잘생겼었거든. 카톡 프사 보는데.
아, 지호의 친구도 잘하네.
저희 친구들 다 운동 잘하게 생겼다.
아, 좆됐다. 저 아까 니 쪽 아이가 또.
아니다.
어,
니 쪽이네.
아, 이 방금 저 사람 내 쪽.
응. 저기 토시 끼고 계신 분 있다, 얘가. 흰색 토시. 그분이 존나 진짜 잘하시네.
니 쪽. 양쪽 윙 둘 다 작다. 딱 승주 체격인데 승주. 누군데 이거? 패스 누군데?
근데 속도부터 해서 볼 컨트롤이
패스 인유인 것 같은데?
어 맞다. 저기 왼쪽 인수에서 보이는 사람 같은데.
속도부터 해서 볼 컨트롤이 너무 다르다 그냥 공격수가.
찌른다.
와,
잘 본다. 잘 본다.
QW 너무 잘하시네.
저 사람 누군데? 아, 아까 심판 보신 분.
나이 많으신 분인가?
1, 1학번이다.
아, 진짜.
저분도 진짜 열심히 뛰시는데. 저 형님도 진짜 열심히 뛰신데.
개미 물조.
한 모금만 마시고.
두 모금 마셔라. 허락해줄게.
3쿼터 뜰 것 같아.
이런 보고 뛰어야 될걸.
응.
진짜 미쳤다. 진짜 빠르시다. 근데 내가 딱 오늘 차면서 저 형님들이랑 차면서 느낀 게 못 읽겠다. 어디로 차실지를 모르겠다.
무슨 말 하는지는 알겠다.
다 기본적으로 기량이 있으시니까 한두 명쯤은 제꾼다 얘가.
음.
그러다 보니까 어디로 찰지를 모르겠다. 눈빛을 봐도.
아, 나 내 플레이 못하겠다, 그냥. 좋아.
아유, 미스 많이 나네 이제. 내랑 똑같다.
신축이 넓으니까 확실히 경대가 그립더라, 기원아.
아. <laughs>
경대는 왜 좁나?
이거 한 3분의 2?
어. 음, 넉터보단
약간 넉턴만 하나.
넉터까지는 아니고, 넉터까지는 아니고.
좀 넓고.
넉터랑 신축 사이 정도?
응.
애매하네.
어. 우리가 뛰긴 좋지.
근데, 차긴 좋지. 신축이 정식 규격 아니야?
완전 정식까지는 아닐걸.
아, 진짜 이거보다 더 넓나, 정식은. 하긴, 아시아드 주경기장 더럽게 넓긴 하더라, 진짜.
저기 아까 그 인사했던 06번 인유 선배도 원래 저 팀이었나 보네.
응. 어. 저분이 부산대학교 축구 대통령이라고 하시더라고.
어. 인유 그 사람.
원래 진짜 진짜 잘 차셔가지고 저분이 만든 팀이라던데.
아, 방금 인사드린 분이?
어, 저분이 만든 팀이 이 팀이라던데.
그, 더블하트.
음.
오!
오, 나이스 패스인데.
옵사이드네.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다리가 저리다. 아, 왜 이래 빠르노?
그 대답해줘야 되노?
난 내한테 물어본 줄 알았다.
<laughs> 나도.
왜 이래 빠르노, 진짜.
그렇게 왜 이렇게 빠를까?
아니, 공격수는 씨발 그냥 지한테 공간 오는 것만 뛰면 되는데 우리는 계속 뛰고 있어야 되니까
한번 우리 탐구해볼까?
응.
힘들다.
그치, 원래 그래서 그 수비만 하는 팀에 비해다 만약에 그러니까 경기를 한다 치면 반코트 게임 하면 수비가 체력이 더 많이 빠지지.
어. 아. 이게 그렇게 해야 된다. 연장전 있고 러시아처럼 승부차기 끌고 나가야지.
뒷다리
맞다 이거.
그때 뭐지? 러시아랑 스페인 할 때 연장전 갔다 얘가 그때 골로빈이 몇 킬로 뛰었다더라.
응. 응. 16km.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원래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공격하는 팀이 더 많이 뛰는 것 같은데 골로빈은 수비만 했는데 중미드로서 16킬로 뛰었단다.
어. 16km 뛰었다 이거.
얘가.
근데 생각해 씨발 골로빈 도핑이다 그 정도면.
오!
맞지? 아무리 의 투지 갖고 뛰었다 해도 16km는
힘들지.
진통제 좀 빨았나?
진동제를 한 20개 빤 수준인데 그거는.
아드레날린 주사기.
야, 16km면은 사살을 간 거야 얘가.
저기 골키퍼는 장갑도 없네.
원래 장인은 장비를 탓하지 않는다 얘가.
오! 오! 방금 강태현이 찬 거 맞나?
어.
<laughs>
아, 태현이 들고 차는 거 원래 좋다.
나이스. 터키 친구다.
아, 맞아.
현우 형이 잡은 게 더 나아.
와, 이거 들어갔으면 <laughs> 씨발.
기적이지.
진짜. 쭉, 쭉, 쭉. 현우 형 저거 잘 안 주노?
현우 형이 원래 저 위치 아니시지 않나?
음.
톱이지.
형은 윙은 아니다. 톱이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인데.
윙은 빠른 애들 넣어야지.
생각해보면 피파
오!
와, 씨, 가속.
와.
와, 이거 뭔데 이거? 와. 와, 방금 봤나?
가속.
야, 이거 대감기 안 되나? 와.
유튜브로 봐라.
유튜브에 올리나?
야, 이거를 어.
올리나?
어.
우리 소리 나오나?
응, 다 나온다.
넣을 수 있고 삭제될 수 있고.
삭제해라. <laughs>
형님이 삭제하시는 거라서 모른다 나. 아, 씨.
서경미 수영 등록하는 얘기 나오겠네.
<laughs> 좋은 수영장 추천 바랍니다. 자기 동네에 있는.
미쳤다.
우리 집에서 10분인가 그 거리에 수영장 하나 있다는데 개고민이네. 보통 얼마쯤 하노 수영장?
난 수영장 나 안 가봐서 모르겠다.
초급반.
내 경성대 그거 수영장을 존나 쌌다.
그 수업도?
와. 어.
근데 동네 막
한 달에 한 4, 5만 원 했을 거야.
주민센터 이런 데 있지 않나? 우리 보건소에 있는데.
개 시원할 것 같은데 8월 한 달 동안 거기서 레슨 받을까 생각 중이야.
보건소에 수영장이 있거든. 원래 가라 했단 말이야, 엄마가 내보고.
어.
수요일 족 같은 게 그거잖아.
뭐.
갔다 가서 샤워 다 하고 다 했는데 집에 가서 또 샤워해야 되잖아.
아, 그거 말고 나는.
땀나서.
아, 그 엄마가 하라 했는데. 군대 가기 전에 막 하라대.
어.
가서 수영해야 되는데 니 해라 이래가지고. 할까 이랬는데 알아보니까 씨발 할머니도 존나 많은 거야.
할머니들 많은 게 더 편하잖아. 오히려 젊은 애들 있으면 불편하잖아.
아, 했다.
할머니 있으면 그냥 마음 편하게 수영만 하고 올 것 같아.
수지를 생각해야지.
수질?
오.
어.
수질을 생각하면 수영장이 아니라 병신은 바다를 가야지. 수영장 가는데 수질 따지고 있네, 씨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젊은 사람이 많을수록 그게 있다 아이가. 비율이 높다 아이가. 오히려 수질이 깨끗한 확률이 높다 아이가. 물론 모든 그런 사람들이 그런 거 아니지만은 대체적으로 확률이 크다 이 말이지.
편집해서 올리지.
아니, 생으로 그냥.
아 진짜?
어.
근데 이 쿼터 때는 좀 저쪽 팀이 체력이 빨리 빠졌나 봐.
인유 가입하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야 되나?
어.
나 구독 아직 안 눌렀다.
빨리 눌러야 된다니. 구독 좋아요 해야 된다.
오!
아이고.
아, 약금은 아쉽다 너무.
나 물 좀 개워.
아, 여기 왜 전망 존나 좋네?
여기서 제니스 보인디.
해운대?
응.
개썩돌이.
보인다.
진짜네?
저기 보인다 얘가.
저게 뭔데?
제니스.
저 큰 거?
저기 맨 뒤에.
어 진짜네? 하긴 뭐 금정구랑 해운대구랑 가까우니까.
제니스. 가깝진 않은데 산이 낮아가지고 그럴걸.
야, 광안대교도 보이네?
어. 이거 광안대교 다 보인다.
지랄하지 마라. 광안대교 어디 있는데?
야, 저기 보이네, 임마.
광안대교 씨발 저 보이거든요. 이 새끼 눈깔 안 좋다 지금. 좋은 척 하는 거다.
저 바로 옆에, 산 옆에.
애써. 아유. 그래, 산 봉우리 옆에 보인다 애가.
안 보이나?
화내고 있노 씨발. 보인다.
봐라고.
오케이.
<laughs> 태훈이 집도, 야 이거 좀만 산 깎았으면 태훈이 집도 보이겠다.
전망 좋은 집이고. <laughs>
어, 전망 좋은 집 영화 하나.
투도 있다, 이거.
음.
아, 이런 거 들어가나, 이거. 됐다.
규현이도 인유 들었나?
어?
니도 인유 들었나?
힘들다. 난 즐길란다, 이렇게.
즐기면 되지. 들어오면 못 즐기는 것도 아니고.
축구라는 거 존나 신기하네. 맞지?
뭐라고?
와, 와.
어, 축구는 볼 때마다 신기한 것 같다.
왜 갑자기?
저 공 하나로 맞다 얘가.
갑자기 철학적인 얘기를 한다. 아, 이거 라인 탔다.
진짜 빠르시다.
옵사 라인 진짜 잘 탔다.
오!
야, 이거는
오히려 기다린 게 화근이다.
바로 때렸어야 되네.
아, 네. 이분 라인 타는 거 기가 막혔다. 봤나?
음
사선으로 뛰다가 저거
정확히 딱 패스 위치.
사선으로 뛰어서 업사 라인 맞추고
내 생각에 이 형님은 보통 공격수는 아닌 것 같다.
지렸다. 깜짝 놀랐네.
내 생각에 좀 배우신 분 같다.
아, 그러니까 저 움직임은 배운 거 맞는 것 같은데.
아,
형님, 저 투셔츠 스웨인 됐는데. 그 다쳐서 못 나온다는 게 다시 그 올라나오고.
와, 우리 태훈이 씨발 하겠다 이제. 이러면서.
순환시대구나.
아, 근데 오늘 수비하면서 약간 내 자신한테도 실망감 너무 많더라. 내가 봤을 때 오늘 이쪽 공격수 많은 형님 수비수 다 뒤진다고 보면 된다. 물론 나도 아까 내 <laughs> 이랬거든.
대다. 아, 진짜 대다.
수고하셨습니다.
현우에 다쳤나? 중거리였나 방금?
뭐야, 우리. 아, 내가 봤을 때 저분도 니한테 안 밀리대.
어?
저분.
제가 내가 빨랐다. 그래서 내가 약간 뒤에서 미는 모양이 돼서 제가 그냥 부스터 받고 그냥 갔다.
저 형님도 엄청 잘 접으시던데 뒤로. 와.
그래서 나 근데 약간은 아다리는 맞아가지고 그냥 뒤에서 약간 미는 식으로 파울식으로 해가지고 몇 개 맞긴 했는데 그 내보다 빠르더라.
빠르더라 그냥. 내 생각에 양쪽 윙이. 그 다음에 가운데 형님은 딱 루카쿠 스타일이.
저 형님 그냥 페이크인 것 같은데. 저 형님한테 한 두 명 붙어 있으면 다른 형님들이 다 해주니까.
딱 그냥 벨기에 전술이지. 루카쿠 앞에 세워놓고 그냥 아자르랑 그 누구 메르텐스로 판다 얘가.
근데 저 형님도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저 형님도 잘하신다.
와, 나이스.
아, 잘 맞았는데? 옵사 아닌 것 같은데.
어?
오, 세상에. 오이, 태클 깊다.
그대로 길게 찌를 것 같은데.
근데 이 형님들은 만약 크게 다치시면은 방학이 아니고 출근을 못 하시는 거야, 이거.
그래, 중앙선 밑이다 이거. 그대로 가면 된다. 주호 이 친구 트래핑 받나 방금.
오.
어?
아, 아쉽다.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잘 줬다, 그래도. 잘 줬다.
아, 친구가 엄청 빠르네. 지호 친구도.
제가 눈에 띄는데, 저기. 방금 패스 준 애 있잖아.
어, 주황색 축구화.
지금 떡대도 있고.
바,
아니 방금 트래핑 받나 진짜로. 네가 말하는 사람 방금 트래핑 개질이던데.
주황색?
어.
어, 잘한다. 어, 어, 저런 거 나 좋아한다고. 무심한 척, 이제. 툭 주는 거.
음.
원래 호나우지뉴처럼 약간 축구 귀여운 맛에. 예.
서경이 사람 불편하게 만드네. <laughs>
프로 불편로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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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서 주고, 어? 혼자 가시나? 준다.
아니, 안 지른다. 아,
지쳤는갑다. 위에 두 팀 다 벌어진다. 공수간격.
난 처음에 저 덩치 크신 분 수비인 줄 알았는데 공격수라는 게 난 더 소름 돋더라.
나도 센터백 보는 분인 줄 알았는데. 덩치는 딱 센터백 보기 좋은데. 저 덩치에 속도 내기가 힘드니까.
근데 이거는 엔간하면 이겨야 된다. 우리가 교체가 너무 많다. <laughs>
저쪽 교체 없어?
저기 두 명 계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체력적으로 양아치 아이가 이거 우리 이 날씨에.
4대1이지 지금.
근데 4대1이다 이거.
근데 3, 4쿼터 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나?
근데 사람이라는 게 모른다 이거. 3, 4쿼터 가가지고 야, 두 쿼터밖에 안 남았다 죽자 이러고 그냥 하면은
아 근데 근데 뭐 잘해가지고 그냥 볼 돌리면 우리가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내 생각에도 그냥 한두 명 툭툭 제끼고 돌리고 하면은 20분인데.
어? 바꿨네 자리를. 아 아니네 아니네. 맞네 맞네.
아, 왜 이리 잘 보노, 씨발, 사이를.
근데 1쿼터 때랑 비교되는 게 첫 쿼터 때는 체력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어우 아이고야.
오.
첫 쿼터 때는 체력이 남아있으니까 뭔가 딱 줄 수 있을 타이밍에 줬거든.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아깝게 끊기거나 그랬을 텐데 2쿼터 되니까 체력 빠지니까 드리블 치다가 체력 빠지니까 좀 안 될 것 같아도 무리하게 패스 넣는다.
오,
음.
저쪽 팀 체력적으로 확실히 나이대가 있는 팀이다 보니까 어?
우리 왜 이런데? <laughs> 우리 왜 이런데?
이거 모르겠다.
그 교체 인원 많잖아 우리는.
그래서 아니란 것 같다.
아, 내 전투 양말에 전투 의지 안 보이나? 아,
혹시 군대 거가
어. 예, 아니 오늘 계속 집에 나올 때 양말 찾는데 그리고 토트넘 맞출 때 이거 흰색 양말 있다 이거.
음.
그게 안 보이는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안 신었는데. 그래서 아빠 서랍장까지 다 뒤지다 어디 갔지 이러다가 아 씨발 이러면서 이거 들고 딱 집에서 나오는데 축구화 챙기는데 축구화 안에 있더라.
냄새 개 씹창 났겠나.
바로 빨래통에 넣은. 와! 아, 덜 익었다. 아. 경민이 저녁 어쩔 건데?
안 먹거나.
이만 뒤풀이 갈지 말지 고민하는데. 감히 뒤풀이를
근데 기원이 왔으니까 오늘은 뒤풀이 좀 안 걸라고. 그 나도 생각도 안 하고 왔다. 그래서 또 옷도 좀 안 챙겨가지고 기원이랑 둘이 먹던 것 같아. 기원이를 버리고 갈 순 없다 이가.
저랑 먹고 오면 되지.
아, 방금 나온다.
씨 어디에서 있는데? 아 나도 자취하고 싶다 이럴 때 보면.
근데 내년에 하려고.
시켜달라면 시켜주는 형님 많다.
그래.
뒤풀이 간답니다. 뒤풀이 가고 싶은데 씻을 데가 없어 하면 아유.
그래도 처음에는 그러니까 지원이 집 이런 데서 씻어가지고 뒤풀이에서 안면을 틔운 다음에 그런 다음에 좀 친해지고 나중에 부탁을 하던가 해야지. 다짜고짜 <laughs> 그 형님이랑 안면도 없는 사이.
아예 다 짜고 짜가지고 아 근데 저 뒤풀이 가고 싶은데 씻을 데가 없어요.
안면이 없잖아. 그래서 좀 불편하지 그냥.
어이,
와이고요.
저래 빠르시나?
아, 아,
와, 맞고 나왔네.
빠르신데 생각보다?
몇 분 경기지? 25분인가?
맞다.
몇 분인데?
55분.
와, 어쩐지 폐가 터질 것 같더라.
2분 남았단 것 같은데.
아 시원하네 근데.
오늘 날씨는 좀 시원한 편이네.
어, 오늘 날씨는 뛸만하다 이 정도.
아, 배그 하고 싶다.
하고 왔잖아.
근데 배그 할 때 너무 잘해가지고 치킨 하나 먹, 어? 어디 누구지? 상대팀인가? 우리 다음 경기장 있나 보네.
매드 매드.
또 매드야.
거의 <laughs> 우리 잡으면 그 다음 매드다.
일찍 오셨네 생각보다 다들.
어.
아 맞다. 8월 3일 우리과 축구 잡아놨는데
한 시간 남았지 않나?
어?
한 시간 남았지 않나?
어, 매드도 거의 비슷하게 한 시간 일찍 온다. 몸 풀고 막 그런다고.
네, 8월 11일도 잡았는데 5시, 7시 잡았거든.
응, 응.
그때도 7시, 9시 매드.
아니, 니 근데 니 뭐 그 두 개 잡았다며.
내 친구 여기서 육상하고 있던데.
다음 주 거. 5일하고 4일인가?
아, 그 사회권 양도했다 그래서.
양도했다고?
그 투표하고 그때 하나 달라 해가지고 양도했다.
어, 어. 응, 응.
아니 근데 4시 55분이라고?
지금?
5시 55분 아니고?
아, 다시 오시면 뭔데 말 잘못했네.
아, 나 놀랬다. 쟤도 왜 2시간이나 일찍 왔지 했지.
아, 잘못 쳤다. 나 이거.
지호의 친구가 개 잘하는데.
저기 큰 덩치 있는 분이 잘하시네.
주축이 잘한다니까 중앙축구.
아, 이래 빨리 오나.
우리도 뭐 한 시간 일찍 왔는데. 오,
우리는 앞에 경기가 없으니까 차고라도 있는데.
야들도 우리 쉴 때 들어온다.
와.
아, 난 못 잡는다. 난 못한다.
속도가 장난 없네.
저분은 진짜 내가 안 될 것 같다. 따라가다가 내 진짜 경기장에 오바이트 할걸?
에헤.
아, 길었다. 아쉽다.
지쳤다, 지쳤어.
오, 접고 투. 아, 맞았다.
와, 선방이다, 이거는.
그래서 태훈이 멘탈 케어 좀 했겠노?
저걸 막았네. 아, 오늘 태연한테 첫판 졌다. 피파 3대1에서.
아, 그 졌나?
아니, 두 번째 판 이겼는데 첫 번째 판 3대3 갔는데 마지막 골 먹혀갖고.